신비로운 꿈. 자다가 벌떡 정신이 들었다. 꿈이 너무나 선명했다. 죽어가는 사람들. 헐레벌떡 누군가를 업고 뛰어가는 사람들. 나도 그 중에서 한명이었다. 나도 죽는구나. 모든 사람이 죽어가는 순간 벌떡 나만이 일어났다. 그러면서 정신이 들었다. 아? 나만 살아났나? 정말이네, 나 살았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아멘. 그러고 다시 잠이 들었다. 아침에 일어나니 기분이 너무 좋았다. 그냥 좋았다. 꿈속에서의 일이 떠올랐다. 그렇다. 하나님께서 나를 다시 살려주신 것이다. 내 너를 살려주었다는 걸 다시 한번 새기게 했느니라. 이웃을 사랑하고 가족을 위해 열심히 살아가거라. 오주여 감사합니다. 주님께서 살려주신 이 생명 사랑하며 열심히 살겠습니다. 아멘. 할렐루야.